Leap Motion을 활용한 TUI 기반의 예비 반려인 교육 콘텐츠 발표를 맡은 전남대학교 교육학과 석사과정 임성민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내용은 콘텐츠의 배경 및 필요성을 말씀드리고 콘텐츠 내용을 소개하면서 적용 기능인 Leap Motion과 TUI를 설명한 뒤 기대효과와 제한점 및 발전 가능성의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반려인 인구와 반려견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반려동물 등록제도에 의해 등록된 수만 따져보았을 때 우리는 200만 마리가 넘는 반려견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반려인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반려견을 유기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이와 관련한 금전적 소요 역시 무시하지 못할 수준입니다. 이렇게 반려견을 유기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예비 반려인 스스로 본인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상태에서 입양을 결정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려견을 부양할 금전적, 시간적 여유가 충분한지, 반려견을 입양하기에 충분한 상황이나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예비 반려인 스스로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판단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경로가 굉장히 제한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판단의 근거가 되는 정보들은 유튜브, TV, 웹 등을 통해 스스로 수집해야 하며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예비 반려인들은 반려견을 입양했을 때의 상황을 어렴풋이 가정하는 수준의 판단밖에 할 수 없습니다. 수집한 정보를 통해 가정해보는 수준의 판단 근거는 실제 상황과 매우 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려견 입양이라는 중대한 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제 상황을 잘 반영해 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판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반려견을 실제로 입양했을 때의 상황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어야 하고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알 수 있어야 하며 해결하는 방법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예비 반려인 교육 콘텐츠가 그 솔루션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콘텐츠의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 기반의 콘텐츠이고 실제로 반려견을 입양했을 때 상황을 잘 반영할 수 있도록 시뮬레이션에 가깝게 개발하였습니다. 우선 반려인 견종, 입양 경로, 반려인 상황 등의 조건을 선택하면 여러 경우의 수에 해당하는 시나리오 중 조건에 맞는 시나리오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시나리오들 중 한 가지를 선택하게 되면 선택한 시나리오에 해당하는 씬으로 이동하여 콘텐츠를 플레이합니다.
개발한 시나리오 중 하나인 산책 시나리오 인게임 화면을 보기 전에 콘텐츠 안에 가상 반려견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툴인 Leap Motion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ap Motion은 콘텐츠 개발자에게 있어서 TUI의 대표적인 예시로 잘 알려져 있는 장치입니다. TUI는 사람의 실제 조작 정보를 디지털 정보로 바꾸어서 장치에 전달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로, 쉽게 말해 내가 실제 움직이는 대로 콘텐츠를 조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TUI를 적용한 콘텐츠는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고 콘텐츠와 실제로 상호작용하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Leap Motion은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사용자의 손 움직임과 위치를 수집하여 콘텐츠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Leap Motion을 통해 사용자는 가상의 반려견과 실제로 상호작용하는 느낌을 얻을 수 있고 콘텐츠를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산책 시나리오 영상과 함께 콘텐츠 내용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책 시나리오에서는 반려견과 산책을 할 때 고려해야 하는 점이나 알아둬야 하는 내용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Leap Motion을 통해 손으로 목줄을 잡는 행동이 콘텐츠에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하다 보면 마주칠 수 있는 상황들이 시나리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산책 중 좁은 골목에서 행인을 마주치거나 개를 피한 듯한 행동을 보이는 행인을 만나면 반려인이 반려견의 앞을 가로막아 벽을 보게 합니다. 행인이 지나가면 다시 산책을 재개합니다. 산책 시나리오 중에는 산책 중 반려견이 배변하는 시나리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려견이 길을 벗어나 수풀이나 길가로 가 배변한다면 준비해둔 봉투나 박스를 꺼내 반려견의 용변을 처리합니다. 역시 Leap Motion의 인터페이스를 통해 실제로 반려견의 용변을 치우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비 반려인들에게 기존 입양 여부 판단 경로보다 더 나은 방법을 제공함으로써 입양 여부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비 반려인의 실제 조건과 일치하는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나리오들을 제공을 함으로써 문제 상황 발생 시 대처 능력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콘텐츠의 제한점과 발전 가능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한점으로 다양한 시나리오나 조건이 개발되어 있지 않아 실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경험하는 것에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발전 가능성으로는 현재 시나리오 단위로 나뉘어 구성된 콘텐츠를 스토리가 가미된 하나의 시나리오로 구성하여 실제 한 마리의 반려견을 기르는 듯한 콘텐츠를 추가한다면 사용자의 흥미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